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가진 느헤미야 한 사람을 통하여 멈춰진 기적의 역사, 성벽 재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왕의 재가를 받고 성벽을 중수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모여들었고 또한 내부적인 문제도 발생이 됐죠. 이런 예상치 못한 이 문제를 통해 오히려 이 유다 백성들의 깊은 삶의 고민들, 그것이 무엇인가 드러나지 않았던 문제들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그 이스라엘 백성, 그 유다 백성들의 삶까지 이제 개혁하게 되는 이런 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일에 마음과 중심을 담고 달려가는 영적 지도자가 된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는 줄 믿습니다. 그걸 동력이라고 말해요. 그러는 가운데 또 문제들이 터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내부적인 문제까지도 개혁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계기가 된다. 이 언약을 붙들고 승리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관심을 가진 분들 중심으로 통해서 계속 이 자리를 지키잖아요. 기도하게 되고 오히려 다른 분들이 얘기하십니다. 목사님 오세요, 오세요. 아이들이 계속 오는데 왜 목사님 왜 계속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마치 커바디스처럼 주여 어디 가시나이까처럼 제 목사님은 도대체 어디에 가시나이까? 우리는 매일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학교 개교를 위하여 계속 기도합니다. 오늘도 연락이 왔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선교사님이 지금 인천에 월미도까지 오셨는데 바로 옆이잖아요. 그런데 학교를 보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쪽 관계자한테 제가 연결을 다 해놨는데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도 하나님의 사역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 있다. 그러니 그러면서 이제 그걸 아는 분이 옆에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와, 이 교회는 보통 교회가 아니다. 이 보니까 막 매일마다 올라온다는 거예요. 매일마다 기도하고 메시지 올라오고 매일마다 집회하는데 막 대단하다 하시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왜? 아이들도 매일마다 모여서 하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인도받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주께서 붙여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를 붙이시고 헌신할 자를 붙여주시고 마음을 다한 업자를 붙여주시고 그리고 거기 필요한 재정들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제 예기치 못한 문제들도 보입니다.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는데 민장과 귀족들은 오히려 동참을 안 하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중요한 사역할 때 무관심해요. 사실은 그게 민낯이거든요. 그 속에 깊이 있었던 겁니다. 자기 것, 자기 생각, 자기의 수준, 자기 관점 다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겉으로는 종교인들처럼 행동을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 민낯이 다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도 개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좋은 계기를 주셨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유대 백성들의 그런 삶의 개혁까지, 그 민장들과 귀족들의 깊은 부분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다시 돌아와라. 너의 삶이 변화돼야 된다. 그렇게 꾸짖으면서 또 이렇게 세우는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이번에 우리가 진행되는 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개개인들마다 정말 그 심령의 내부 개혁이 일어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옛 틀을 벗이고 새 틀로 개교할 때는 하나님께 영광의 축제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가운데서도 또 성벽 재건의 마지막까지 이 일을 막는 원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깨어 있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보면 느헤미야를 대적하는 음모가 나옵니다. 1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한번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우리 원수들 중 남은 자들이 내가 이미 성벽을 건축하여 남기지 않았다는 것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들의 문짝들을 달지 못했느니라. 자, 마지막 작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작업은 성 문짝만 달면 끝나는 거예요. 처음에 문짝 달면 안 됩니다. 왜? 다는 순간 작업이 안 돼요. 문짝에서 뭐 얼마나 이게 거추장스럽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딱 다는 거거든. 마지막에. 그런 이제 마지막, 이제 성문들을 문짝 달지 못해. 그 말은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는 거. 오노 평지. 오노 평지를 만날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노 하시기 바랍니다. No 해야 돼. 오노 평지에. 왜? 오노 평지에 그 회담이 회담처럼 보이지만 이 느헤미야를 죽이려는 거예요. 지금 한참 공사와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갑자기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를 위하여 중대한 걸 제가 알려주겠다 이러면서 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오노 평지까지 한 몇 킬로냐? 25킬로에서 한 30킬로 정도 됩니다. 그러면 움직이는 순간 어떻게 되죠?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멈춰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느헤미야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기 울타리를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집중기도 훈련이 바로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우리 할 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시간을 제가 일부러 땡겨놨잖아요. 땡겨놓으니까 이게 만만치가 않네. 땡겨놓으니까 7시 반만 해도 좋을 건데 8시 반만 해도 여유가 있을 건데 이걸 7시에 땡겨놓으니 막 밥 먹는 시간도 없고 막 이 땡겨놓으니 막 아무것도 못하고 저녁 시간에는 그렇게 해야 돼요. 왜? 그래야지 우리가 희생하고 스케줄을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 딱 나올 수 있거든요. 내 삶을 딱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집중기도 오는 사람들은요, 제가 볼 때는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왜? 자기 삶을 계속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매일마다 매일마다 여기에 우선순위 하지 않으면 올 수 없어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주시고 그리고 건강도 주셔 올 수 있는 거거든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마치 막 우리가 집중 기도하고 있는데 막 일들을 막 주는 거야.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막 오라 오라 오라. 그거와 같은 거예요. 느헤미야가 지금 성벽 재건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노 평지로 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신변을 위협하는 기습 전략이 거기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정으로 오라는 거예요. 홈을 이탈해서 원정으로 와라. 그래서 이 성벽 재건을 중지시키고 교란하고 분산케 만들고 결국 뭐한다? 살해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를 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화로 위장해서 결국 살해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느헤미야가 3절에서 4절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기를 내가 큰 일을 하고 내려갈 수 없노라. 내가 큰 일을 하고 역사를 하고 있어 내려갈 수 없다. 여러분들이 이런 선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이 일을 할 수 없다. 정말 죄송하다. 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역사를 할 수. 왜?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됩니까? 사명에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번 주는요, 제가 대전, 지금 인천에 또 가야 됩니다. 인천에 또 가고, 그리고 논산에 또 가야 돼요. 또 대전 갔다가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서 또 가야 돼. 논산을 또 가야 돼. 두 번을 가야 돼. 왜 애들 데려다 주고 또 나중에 데리러 오고 그 안양으로 갔다가 또 몇 번씩 해야 됩니다. 그래도 할 수 없다. 왜? 이 저녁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 기도해야 된다. 우리가 여기서 일하는 것처럼 영적인 성벽을 세워가야 된다. 그것이 기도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끝날 때까지, 완수되기 전까지는 움직일 수 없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찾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원수가 얼마나 끈질기냐. 네 번이나 편지를 보내. 네 번. 네 번이나 편지를 보내요. 이게 다섯 번째야. 끈질기게 계속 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오라고 하니까 느헤미야가 의심이 갈까 안 가요? 의심이 가죠. 이거 도대체 뭘까? 그런 가운데 이제 다섯 번째 편지가 나오는데요. 5절에 7절 보니까 봉하지 않는 다섯 번째 편지가 봉하지 않는. 편지는 봉해야 되잖아요. 봉하지 않는다는 것은 닫혀있다, 열려있다? 열려있다. 닫혀있으면 아무도 못 봤다는 것이요, 열려있다는 것은 그 누구든지 볼 수 있고 봤을 가능성이 많다. 일부러 열어둔 거예요. 그 말은 소문이 나도록, 소문이 나서 그 여론들을 딱 장악하려고. 그 무슨 말이냐? 모두가 다 볼 수 있도록 외부에서 들어온 것처럼 해서 봉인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 있냐? 그 내용이 이 느헤미야가 반역하려고 한다, 왕이 되려고 한다, 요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와, 진짠가 보다 이렇게 막 소문나게 만드는 거예요. 이 건축하는 이유가 뭐냐? 자기 성을 지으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너를 위하여 이걸 수습해야 된다. 이를 위하여 의논하자. 그래서 오노 평지로 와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겉으로 볼 때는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오, no 하시기 바랍니다. 오노 평지 하면 oh no 해야 돼. 사람들이 계속 착각한다고요. 뭐 우리를 위해 주는 것처럼 뭐 눈물 콧물 다 쏟고 그래서 사기당하는 거예요. 우리를 잘해준다고 진짜 우리를 위하는 게 다 아닙니다. 사기꾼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마음과 혼을 막 기쁘게만 사탕 발림 소리는 다 해요. 사랑한다, 좋아한다 이러면서 결혼해가지고 막 힘들게 만들잖아요. 와, 당신 이러면 돈을 벌고 이래가지고 우리 재산 다 가져가잖아요. 그 사기꾼입니다. 와, 오늘 당신 보니까 역시 전생에 나라를 구한 사람 같다. 와, 이러면서 이상한 종교로 데려가 버려요. 겉으로 오늘도 뭐 우리 아내가 충격 먹었다 그러잖아요. 와, 말씀 들으니까 엄청 좋고 막 충격받고 막 가네 딱 오는데 오늘 눈 막 마주쳐가지고 막 도망가고 엉뚱한 데 가 있더라고. 사람이 그렇습니다. 사람이요. 우리를 의논하자. 느헤미야를 위한 척, 느헤미야를 위한 게 아니라 느헤미야를 곤경에 빠지도록 만들려고. 그때 느헤미야가 정곡을 찌르는 답변을 합니다. 8절 같이 한번 시작. 그때 내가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네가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일은 내가 하지 아니하였고 네가 네 마음에서 그것들을 꾸며내는, 네 스스로 꾸며낸 거 아니냐? 내가 그런 적이 어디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오 하나님이여 이제 내 손을 강하게 하옵소서. 그들이 이러한 걸 통하여 계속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여론이 분위기가 안 좋다. 네가 반역하려고 한다. 막 의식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 백성들이 당신에게 등을 다 졌다. 앞으로 반역이 될 거다. 당신 큰일 났어. 그러니까 막 손이 덜덜 떨릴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합니까? 가불염려라고 합니다. 염려를 가불해. 막 염려를 막 혼자 하고 있는 거야. 진행도 안 됐는데 그 거짓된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짓된 말을 듣지 않는, 걸을 수 있는 진리의 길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분별의 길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되면 손이 약하게 된다는 거예요. 손이 약하게 돼야 그 일을 그치게 된다. 손이 떨리니까 일손도 빠지고, 그러니까 그 일을 할 수 있다 못한다? 못한다. 그래서 오 하나님이여 이제 내 손을 강하게 하시옵소서. 손이 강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전혀 영향받지 않고. 이런 사람이 강한 사람이에요. 와, 누가 이랬다 저랬다 막 말하잖아요. 그럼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이요? 약한 사람. 약하기 때문에 계속 말하는 거야. 왜? 이거라도 풀어야 되거든. 강한 사람은 들어도 그러려니 합니다. 나쁜 짓 하고 막 하잖아요. 그냥 넘어갑니다. 왜? 알거든. 어떻게 될지 알거든요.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주님은 평강에 평강으로 인도하신다. 이게 기도 가운데 강한 자였던 느헤미야의 모습이었습니다. 느헤미야를 대적하는 음모. 하지만 이제 10절에서 14절 보니까 이것이 이제 말짱 헛방으로 돌아가고 도루묵이 됐다는 걸 알고 어떻게 하냐. 두 번째는 최측근의 음모가 나옵니다. 최측근. 이게 10절에서 14절입니다. 그 뒤 내가 므헤다벨의 손자요 들라야의 아들인 스마야의 집에 갔다. 자, 스마야의 집에 갔다는 것은 느헤미야가 오노평지에 산발랏이 오라고 해도 안 갔잖아요. 그러면 거기도 안 갔던 사람인데 이 스마야의 집에 갔다. 이 말은 스마야하고 가깝다, 멀다? 가깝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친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스마야의 두문불출입니다. 어디 간지 몰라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찾아갈 정도로 이 스마야는 중요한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마야가 누구냐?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그러니 이 총독 느헤미야가 제사장의 말 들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들어야 되는 거지. 제사장이니까. 그러니까 제사장하고 긴밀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스마야가 10절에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시작. 그 뒤에 내가 므헤다벨의 손자요 들라야의 아들인 스마야의 집에 갔는데 그가 갇혀있더라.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오리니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성전 안에서 함께 만나고 성전의 문들을 닫자. 참으로 밤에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온다. 너를 죽이러 온다. 그 느헤미야 너를 죽이러 온다. 빨리 숨자 얘기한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거짓이에요. 거짓.
그 상황은 맞을지 몰라도 이 내용 가운데 거짓말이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냐? 죽이러 올 것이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어디 숨자? 성전에 들어가자는 거예요. 특별히 외소는요, 성소와 지성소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방입니다. 거기는 누구만 들어갈 수 있냐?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 들어가 숨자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무나 못 들어오잖아요. 그럼 완벽히 숨을 수 있는 거지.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걸 눈치를 챈 거야. 아, 나를 위하는 처럼 보이지만 결국 뭘 어기도록? 율법을 어기도록 만들구나. 율법을 어기도록 만들구나. 제사장이 율법을 어기도록 만들어요. 어떻게 깨달은 거예요? 아, 스마야가 결국 원수들에게 돈을 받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걸 눈치를 챈 거예요. 깨닫는 은혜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깨달을 수 있냐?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절대로 못 깨닫습니다. 왜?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종교인들은요, 자기한테 잘해주면 만사 오케이야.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한테 잘해주면 최고의 팀이 돼버려. 웬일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기보다 교회에서도 자기를 위해주고 이러면요, 간과 쓸개를 다 줘버려. 뭐가 우선순위요? 사람이 우선순위. 뭐가 우선순위요? 자기 이익과 자기 만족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그런 사람이 아니은 거예요. 느헤미야가 그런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돼요? 스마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같이 들어갑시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게 거짓말이구나. 나를 죽이려는구나 진짜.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어기도록 만들 것이구나. 느헤미야가 뭐 했다고요? 분별했습니다. 여러분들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위해 주는 사람들께 감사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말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를 더 분별해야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느헤미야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사람이에요. 말씀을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나 같은 죄인은 외소에 출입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다. 자신을 안 거예요. 자신의 정체성과 위치를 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 말은 어떤 사람이다? 기도의 사람이다. 그리고 그들의 기준, 그 느헤미야의 기준은 나의 생명보다 말씀이 더 귀하다. 내 생명 살리기 위하여 말씀을 어길 수 없다. 이거요, 느헤미야가. 우리는 자기 생명이 중요하잖아. 자기 재산이 중요하고, 나의 스펙이 중요하고, 나의 미래가 중요하고, 나의 가족이 중요하고 그러잖아요. 느헤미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기준이 더 중요하다.
내 생명, 나를 죽여라 차라리. 그 말이요. 나는 이렇게 원수의 조롱거리가 되고 원수의 밥이 된다 해도 괜찮다. 왜? 하나님만 나의 반석이죠. 나의 의지할 짓이다. 하나님의 사람들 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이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분별한다는 것도 분별하자 해서 또 분별되는 게 아니에요. 평상시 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철저하니까 자연스럽게 분별이 되는 거야. 제가 볼 때는 철저히 분별이 됐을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사람도 귀하게 여기거든요. 제사장도 잘 섬깁니다. 이런 사람은, 느헤미야는. 그 잘 섬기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이게 잘못이구나. 그 생각을 했겠죠. 아, 그렇게 신뢰할 만한 제사장이 할지라도 속을 수 있겠다. 속았을 수 있겠다. 그래서 나는 가지 않겠다. 딱 얘기해. 이런 가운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세 번째, 완공되는 성벽. 결국 성벽은 지어지게 됩니다. 15절에서 19절. 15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렇게 성벽이 50일 만에 엘룰월 25일에 완성되매. 할렐루야. 50일 만에 이루어집니다. 저희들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도 50일 만에 이루어져요. 이제 계산을 그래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여기 엘룰월이라 나오잖아요. 엘룰월이 언제냐? 9월 25일입니다. 9월 25일. 11월과 11일 기슬르월에 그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잖아요. 가슴 찢고 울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근데 이제 4개월이 된 이후에 이제 왕의 재가를 받고 움직이게 되잖아요. 4개월. 그럼 4개월이면 니산월이잖아요. 3, 4월. 그럼 3, 4월 중에 이제 예루살렘 가면 이제 한 3개월 걸리잖아요. 그럼 얼마입니까? 7월. 우리가요, 7월입니다 지금. 성벽을 쌓는 이 시기가 지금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했던 그 시기와 같아요. 우리가 incubating 언제 했습니까? 6월에서부터 했잖아요. 이 시즌이 여름 시즌이요. 우리가 학교를 언제 합니까? 8월 말. 그러고 난 이후에 이제 9월까지 쭉 가잖아요. 그 시즌이 거의 비슷하게 간다니까 지금. 아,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그 7월에 공사해서 9월에 완공하는 겁니다. 50일이면. 우리 공사를 언제 해요? 7월. 이번 주부터 시작돼요. 7월. 9월에 완공.
우리는 더 급하게 하는 거지 사실. 그래서 저는 이 52일 만에 이 기적이요, 아, 이게 불가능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기도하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사역을 이렇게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원수가요, 기진맥진합니다. 원수가. 16절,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그것을 듣고 또 우리 주변의 모든 이 일을 보고는 자기들의 눈으로 보는 것을 크게 낙담하였어요. 크게 낙담할 사람이 나옵니다. 이제 여러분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막 크게 낙담할 사람이 나올 거야. 좋아하면서도 크게 낙담할 사람이 나올 거야. 제가 누군지 대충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세워진다 이러면 막 좋아하면서도 속으로는 배가 아파지는 사람 분명히 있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겉으로는 기도해준다, 막 위해주는 척 하지만 뒤에 가서는 아, 저기 진짜 되네. 아, 왠지 앞에서는 웃어야 되겠고 뒤에서는 웃어지지 않는 이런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원수가 분명히 있어요. 기진맥진. 보는 것으로 인해 크게 낙담해요. 우리 교회에서 이제 막 간판 달잖아요. 그럼 낙담하는 사람 생겨요. 우린 다른 교회 간판 단다고 낙담 안 했잖아. 근데 탁 다는 순간 낙담한다니까. 그 벌써부터 어떤 사람이 뭐 간판 달로 그런다더라고. 인간의 능력입니까? 아닙니다. 여호와의 어떤 손으로? 전능하신 손으로. 그런데 17절에 보니까 이렇습니다. 또한 그 당시에 유다의 고귀한 자들이 도비야에게 많은 편지를 보냈고 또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왔다. 이는 그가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이는 그의 여호하난이 베레기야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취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에게 맹세한 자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19절입니다. 또한 그들이 그의 선한 행실을 내 앞에서 보고하고 내 말들도 그에게 전해서 도비야가 편지를 보내 나를 두렵게 하려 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유다 백성들 가운데에 특별히 귀족 귀인들이요, 통혼을 했다는 거예요. 통혼. 그러니까 혼재돼 있는 겁니다. 혼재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수와 친하게 지내면서 그냥 협상하면서 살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거래, 자연스럽게 적들과 거래하고 내통하게 되는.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계속 서로가 주고받고 주고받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비야의 선행, 거짓 선행이죠. 그 말은 로비하는 자들이 득세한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이 무슨 선행을 합니까? 근데 막 선한을 했다고 막 서로가 막 로비하는 자들이 득세했고 그 원수들과 소통했다. 그래서 세상 것을 마음껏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 그 사마리아터에 가지고 들어왔던 그 사람들이 귀인들이었어요. 그런 성벽을 재건한다 하니까 해요 안 해요? 안 하는 거예요. 뒷짐을 지고 있는 거예요. 왜? 별 도움 안 될 것 같거든. 그냥 지금 사는 게 좋거든요. 원수들과 같이 사는 건 좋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말씀 나눈 내일부터는 뭐가 나오냐? 하나님이 이제 영적 부흥을 가져다 주십니다. 근데 그 영적 부흥이 어떻게? 완전 내부 개혁이 일어나면서. 그 내부 개혁 가운데 어떤 개혁이 있냐? 이방인들 결혼한 사람들 전부 다 헤어져라. 그게 나와요 지금. 완전 끊어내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합니다. 자식 부모 다 끊어버려요. 그 정도로 섞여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성벽 재건이 됩니까? 안 되죠. 우리가 왜 안 될까요? 우리 속에 있는 우상들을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세상과 섞여 있는 잘못된 틀을 벗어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저부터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밑에 아이들까지 다 계속 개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모의하는 원수를 낙담케 한 성벽 완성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세 가지. 하나님의 완벽한 기적의 프로젝트가 실현됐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움직일 때에 하나님의 완벽한 기적의 프로젝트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완벽하게 이루어가실 거예요. 상상치도 못하고 예상치도 못했다. 그 많은 사람이 왔을 때, 이야, 정말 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키는 이 복된 처소가 준비가 됐구나 감탄할 정도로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철저한 기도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철저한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는 사람. 말씀이 사람이라는 것은 메시지를 잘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기억해야지. 그리고 어떻게 돼요? 행해야죠. 행하지 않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다? 죽음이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수의 모의도 어떻게? 지나친 성벽 재건이 완성됐습니다. 원수가 우리 모의하고 작당을 해도 어떻게 됐다고요? 성벽 재건이 완성된 거예요. 그래서 모의하는 원수를 낙담케 한 성벽 완성.
기도의 사람이요, 철저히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는 사람. 원수의 모해가 있어도 그거 지나칠 정도로 하나님의 성벽 재건은 완성케 됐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정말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가 전심전력하다가 주님의 성벽을 세우는, 후대의 성벽을 세우는 증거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언약을 붙들고 승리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